안녕하세요. 일단 쳐봐의 이종혁 프로.
일단 쳐봐의 박준섭 프로입니다.
오늘 저희가 시타해볼 채는 테일러메이드의 Qi10 Max라는 모델입니다.
저희가 오늘 쳐볼 헤드는 Max인데요. Qi 텐에서 이 텐이 관용성이 만을 넘어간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근데 이 유일하게 세 개의 모델 중에서 Max만 텐이 넘어간다고 하네요.
음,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되게 슬라이스나 이런 방향 문제가 걸리면 이, 이 모델을 꼭 사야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항상 테일러메이드는 조금 뭔가 똑바로 간다 라는 느낌이 있었던 클럽이라서 네, 아마추어들의 인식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맞아. 네. 음. 그리고 지난 모델 스텔스가 워낙에 역작이라서 너무 많이 사람들이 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번에 모델도 역시 카본 페이스로 나왔고 색깔이 좀 바뀌었네요.
네.
그죠?
네, 작년에는 빨간색 페이스를 사용했었잖아요. 음. 근데 올해는 전반적인 분위기가 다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아, 약간 블루로 느낌이 바뀌었어요.
네, 이 헤드 윗면부가 어, 작년 거는 이렇게 잘려 있었잖아요.
네네.
어, 맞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 요번 거는 이렇게 다 덮여 있네요.
네.
카본이. 그래서 카본을 좀 더 많이 사용했구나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반가운 게, 저는 이 스텔스가 이렇게 딱 보면 무광이고 그리고 이렇게 벌집 모양 그 카본 소재가 쫙 보였거든요.
음. 아, 보였죠?
근데 여기도 카본 소재 들어가긴 했는데 뭔가 유광 처리를 해서 약간 옛날 사람이라고 하면 그렇지만 옛날에 저희가 쓰던 알 세븐, 알 파이브 모델 드라이버들이 있어요.
음. 음. 아, 맞아요.
그 감성을 살린 것 같아요.
네. 옛날에 혹시 엑스알 공오라고 아시나요?
그 저는 알거든요.
그 헤드랑 똑같이 생겼어요.
<laughs> 똑같이 생겼어요.
네.
그래서 약간 옛날 감성을 되돌린 것 같아요. 너무 추억이 생각나고 너무 좋네요.
네, 맞아요. 아, 이게 카본이 빛에 비춰보니까 또 보이네요.
있어요. 예, 예, 유광 처리를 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잘 보시면 추도 이 뒤, 원래는 보통 이 추가 센터에 있는데 이거는 힐 쪽에 와서 슬라이스 방지가 되게끔 무게를 좀 밑쪽에 둔 거예요.
음, 아, 힐 쪽으로 무게를 뒀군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이 감성을 갖고 한번 시타를 또 저희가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공을 이렇게 집으면서 이 <laughs> 느낌을 봤는데 좀 다르네요. 네, 일단 한번 빨리 쳐보고 싶네. 어, 일단 헤드를 놨을 때 어, 다른 헤드들보다 좀 헤드가 이렇게 약간 닫혀 있어요. 드로우 성향으로 좀 닫혀 있습니다.
오,
상당히 슬라이스 방지 쪽에 좀 중심을 둔 것 같아요. 어?
타구음도 좀 다른데?
이게 공이 헤드 속으로 들어갔다 나오는 느낌이었어요. 방금.
오,
네, 타구음도 좀 달랐고 뭔가 지금도 안쪽에 저는 맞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손의 느낌은 중앙에 맞은 느낌이었어요.
음,
그만큼 sweet spot이 좀 넓은 느낌입니다. 아, 그리고 작년 모델에 비해서 헤드 위쪽에 이 크라운이 이렇게 잘려있지 않다 보니까 이 셋업을 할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
오, 저는 이 드라이버가 타구감에 좀 치중을 많이 한 느낌이에요.
음.
요, 전 몰랐는데 여기에 좀 그루브 같은 게 좀 있어요. 여기 와서 보시면은 이게 밀링 처리도 돼 있는 것 같고 그루브 같은 게 좀 있습니다.
오, 그러네요.
네, 그래서 그런지 어, 뭔가 타구감이 아이언 쪽에 가깝다.
<laughs> 손맛이 좋다는 얘기죠?
네, 그런 느낌이에요. 한번, 네, 한번 쳐보세요.
저는 사실 일단 쳐봐를 촬영하면서 테일러메이드 드라이버들을 다 쳐봤잖아요. 그래서 이 카본 페이스를 저는 많이 봤어요. 다른 타사 드라이버들은 이 페이스 뒤쪽이나 옆쪽에 카본을 처리하면 테일러메이드만 유일하게 이 페이스 쪽에 카본을 하잖아요. 지금 이게 삼 세대인데 이 세대도 이렇게 뭔가 밀링 처리가 돼 있어요.
그런가요?
스텔스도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
어,
근데 좀 더 정교해진 느낌이 있네요, 뭔가. 그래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옛날 느낌이야. 어, 너무 좋다, 기분. 박준섭 프로 말대로 딱 셋업했을 때 페이스가 확실히 닫혀 있습니다. 음. 가끔 그 전에 스텔스 쓰시는, 전 레슨하다 보니까 회원님들 보면은 스텔스 드라이버 딱 갖다 드리면 쓰시면 헤드가 열려 있어서 열려 있다는 느낌을 받으니까 이렇게 인위적으로 닫으세요. 근데 그런 드라이버들이 세팅했을 때 몇 개 있거든요. 근데 이번 Qi10 Max 드라이버는 딱 헤드가 셋업했을 때 딱 닫혀 있다. 그래서 정말 슬라이스 방지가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입니다. 뭐 인위적으로 안 닫아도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쇼단 칠 듯 맞는 그런 손맛이 나네, 약간.
뭔가 타구감이 옛날 드라이버의 느낌으로 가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요.
네.
이것도 카본이거든요. 풀 페이스 카본인데 이쪽도 유광 처리가 돼 있어서 예전 스텔스라고 생각하시면 전혀 안 돼요. 거의 다른 모델이라 생각하고 치셔야 맞는 것 같습니다. 오, 제가 아마추어 분들 스피드에서 맞춰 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똑바로 잘 치진 못하는데 <laughs> 공이 똑바로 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확실히 지금 저도 느꼈던 거는 안쪽을 맞았거든요. 분명히 안, 안쪽을 맞았어요. 근데 거리 손해가 없고 스핀 레이트가 유지된 거 보면은 이게 카본 페이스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뭔가 페이스의 어느 부분을 맞아도 좀 이렇게 방향을 잡아주는 이게 카본 페이스 테일러메이드만의 이런 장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아마 관용성이 좋아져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약간 빠르신 분들도 있으니까 백십 마일까지만 딱 해보겠습니다.
네.
어, 엇비슷하게 쳤는데 방향이 역시 안 좋네요, 저는.
음. <laughs> 슬라이스 방지에 조금 효과가 있잖아요.
네네.
그렇다 보니까 좀 왼쪽으로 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딱 백십 마일 정도 내봤는데 비슷하게 나나?
오, 똑바로 갔어요.
네, 지금도 사실 안쪽 맞았거든요. <laughs> 부끄러운데 안쪽 맞았습니다. 근데 확실히 안쪽 맞았을 때 터지지 않고 공이 좀 바로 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또 이 Qi10 Max 모델을 쳐봤는데요. 일단 제가 느낀 거는 예전 그냥 그런 향수가 나서 좋았습니다.
네. 아.
네, 약간 스텔스가 일, 이, 일, 이 모델은 뭔가 되게 거미 같고, 네, 약간 그 약간 스파이더맨 느낌 빨갛고 이랬는데 뭔가 새롭게 이번에는 모델은 파란색으로도 좀 한 것 같고, 그리고 약간 이건 진짜 노리지 않았을까, 약간 옛날 알 세븐, 알 파이브 모델 그런 어, 그런 걸 노린 것 같이.
네. 네, 기계 같잖아요. 네. 음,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디자인 부분에서 좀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쵸?
근데 항상 테일러메이드는 아, 디자인이 참 멋있는 드라이버다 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잘 뺀다. 어. 음.
그래서 저는 거의 오 점에 가까운 사 점 한 팔, 구 점 정도를 주고 싶어요.
어, 맞아요.
네, 그리고 이 파란색 페이스도 참 멋있습니다.
음.
네, 카본의 문양도 <laughs> 들어가 있고, 네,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가 많아요.
어, 맞아요. 진짜.
그리고, 어, 타구음은, 어, 사실 네, 좀 뭐 그렇잖아요.
무음에 가깝지 않나요? <laughs>
뭐 총도 소음기 끼면은 소리가 좀 덜 나잖아요.
그렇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에요.
맞아요.
예, 뭔가 막이 하나 씌워져 있는 느낌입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음, 음,
그래서 타구음 부분에서는 저는 한 삼 점 팔?
음.
네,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고, 사실 거리도 이 헤드는 좀 관용성에 좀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거리가 조금 안 나가는 느낌이 나지 않나요?
맞아요.
그래서 거리도 한 사 점 정도 그냥 좀 평균적인 거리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느낌입니다.
음. 네.
네.
저는 근데 여러분 디자인에 주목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이게 파란색이잖아요.
네.
여기도 파란색이고요.
음.
샤프트도 파란색이고요.
음.
약간 여기 꽃무늬 들어간 것도 파란색. 디자인을 보면 역시 테일러메이드는 진짜 디자인 하나는 진짜 일 등이다 이런 느낌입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디자인은 오 점, 제가 딱 옛날 느낌 오 점 가까이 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스텔스는 제가 이제 시타하면서 많이 쳐봤는데 소리가 항상 이래요.
아.
네, 약간 뭔가 경쾌하거나 빡거리는 게 아니라 뭔가 소음기 낀 총 느낌입니다.
쫙 이런 느낌이.
네, 그렇죠.
음.
근데 또 이거를 또 맞들리면 좋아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 타구음 자체도 뭐 한 삼 점 팔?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확실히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을 위해 굉장히 많이 노력한 헤드라고 느껴져요.
네.
셋업했을 때도 헤드가 약간 탁 일자로 서지는 느낌이고, 추도 여기 있고, 만약 이거 치고도 슬라이스가 난다 그러면 이제 스윙을 바꿔야 돼요.
네.
그래서 스윙을 바꾸시길 바라고, 저는 오랜만에 되게 좋은 드라이버 쳐본 느낌이다.
음.
총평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 드라이버를 구십 대, 팔십 대로 이렇게 넘어갈랑 말랑 하는 분들이 아, 슬라이스가 전 너무 많이 나요 할 때 이 드라이버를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어, 맞아요.
네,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그리고 예전 드라이버 향수를 느끼고 싶으시면 이거 꼭 사세요.
<laughs>
그리고 관용성 면은 확실히 느낀 거는 제가 지금 레슨하느라 연습이 안 된 상태라서 공을 가운데 못 맞추거든요. 근데 안쪽 맞은 게 한 세 개 있었어요. 시타를 한 여섯 개 하는데. 근데 공이 다 바로 가요.
아,
네, 확실히 관용성에서는 뭔가 다르다. 그리고 박준섭 프로가 느낀 것처럼 안쪽 맞았는데 소문은 말하고 있어요.
맞아요. 응.
나 가운데 맞았는데? 이러고 말하고 있는 느낌.
그 느낌이 아마 이 제가 앞서 얘기했던 이 헤드의 뒤틀림이 적어서 나는 느낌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상당히 무게가 후반부에 배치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오, 맞아요.
지금 쳐보면.
맞아요.
네, 웬만한 스윙으로는 어느 정도 똑바로 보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네.
드라이버가.
네.
네.
그래서 이 관용성은 진짜 이게 좋은 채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혹시 방향에 문제가 많으신 장타분들도 <laughs> 얘들을 쓰면 좋지 않을까.
네, 맞습니다.
이 Qi10 Max 드라이버 가격이 구십만 원 후반대거든요.
음흠. 네.
그래서 이거를 내 돈 내산하면 산다 안 산다?
저는 좀 비싼 편이지만, 네, 저의 이런 관용성 면에 있어서 상당히 탁월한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저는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음. 어, 살 겁니까?
네.
<laughs> 구십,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는 이 모델을 너무 좋아했어요. 선수 때. 이 알 파이브, 알 세븐 모델을 내내 썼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런 모델 헤드 모양이 사실 요즘에 이렇게 나오질 않아요. 아예 안 나와요.
아, 그런가요?
이런 느낌이 드라이버 사는 게 없어요.
어,
유광에 이렇게 뭔가 동글동글한 느낌이 없는데, 저는 이 디자인만 보더라도 저는 관용성 다 필요 없고 이 디자인만 보더라도 저는 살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산다.
산다.
아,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서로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저는 일단쳐봐 이종혁 프로.
<laughs> 일단 처바의 박준섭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